내폰안의 교회입니다. 오늘의 첫 번째 소식 먼저 만나볼까요? 국제 어린이 양육기구 컴패션이 설립 십오 주년을 맞아 The Worship Right Now 행사를 열었습니다. 이번 행사는 지금까지 컴패션을 사랑해준 후원자들에게 감사하는 마음을 담아 준비됐는데요. 행사는 예배와 문화 공연으로 꾸며졌습니다. 말씀을 전한 베이직교회 조정민 목사부터 배우 차인표, 가수 션, 그리고 개그우먼 송은이 씨 등이 함께 했는데요. 후원자들은 전 세계 가난으로 고통받는 어린이들을 위해 기도하고 후원하면서 느꼈던 감사 제목들을 나눴습니다.
Right now! Right now! Right now! 실컷 찬양하고 실컷 예배하고.
특히 차인표 씨는 예수님은 다시 오실 때에 도움 없이는 살 수 없는 소외된 이웃 곁으로 올 것이라며 아이들을 사랑하시는 예수님의 따스함을 느낀다고 고백했습니다. 가수 션 씨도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과 함께할 때마다 예수님이 칭찬해 주시는 것 같아 행복하다고 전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날씨가 영하로 떨어지는 등 본격적인 겨울 추위가 찾아왔습니다. 매서운 한파가 예상되면서 올겨울을 어떻게 보내야 하나 걱정인 분들도 있을 텐데요. 교계에서는 이런 소외된 이웃을 위해 사랑의 연탄 나눔과 김장 나눔을 실천하고 있죠. 백석문화대학교 사회복지학부도 이에 동참했습니다. 천안 지역에 거주하는 기초생활수급자 열 개 가정에 총 오천 장의 연탄을 전달한 건데요. 사회복지학부 학생 사십여 명과 교수진들은 연탄가루로 옷이 더러워져도 땀 흘려 일하며 나눔의 기쁨을 느꼈다고 합니다. 육 년 전부터 연탄 배달을 시작했다고 하는데요. 학생들은 연탄 나눔 외에도 독거노인 가정에 이불과 수면 잠옷을 선물하는 등 어려운 이웃들이 따뜻한 겨울을 날 수 있도록 도왔습니다. 마지막 소식입니다. 이번에는 광운교회가 김장 나눔에 나섰습니다. 광운교회 총여전도회가 준비한 이웃사랑 김장엔 이천 포기의 배추가 준비됐습니다. 김한배 목사는 김장 나눔 행사를 통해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실천하게 돼 감사하다고 소감을 전했습니다. 특별히 이번 김장 나눔의 준비 비용은 이전에 광운교회 성도들이 진행했던 이웃사랑 바자회 수익금으로 마련됐다고 하는데요. 정성껏 담근 김치는 도움이 필요한 성도들의 가정과 어려운 이웃에게 전달됐습니다. 광운교회는 앞으로도 소외된 이웃을 섬기겠다고 전해왔습니다.
내폰안의교회는 시청자 여러분의 제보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함께 나누고 싶은 영상이 있다면 전화나 이메일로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내폰안의교회 한혜인입니다.